찬영이 형, 성현이 형 안녕. 중앙중학교 가서 열심히 하고 다치지 마. 항상 힘내. 화이팅!
안녕. 중앙중에서 잘 지내? 중앙중에서 열심히 훈련하고 다음에 봐. 안녕.
안녕. 중앙중에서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해.
됐어?
네.
뭘 짰어?
안녕. 중앙중에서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해서 축구선수 돼서 보자. 안녕.
안녕. 찬영이 형, 성현이 형. 중앙중학교 가서 좋아. 중앙중학교 가서 화이팅해.
안녕. 찬영이 형, 성현이 형. 그동안 나 챙겨줘서 고맙고 중학교 가서도 꼭 성, 성공해서 나중에 꼭 성공해서 만나자. 안녕.
안녕. 창현이 형, 성현이 형. 중학교 가서도 기죽지 말고 열심히 해. 항상 응원할게. 안녕. 형 안녕. 중앙, 중앙중 가서도 열심히 하고 다치지 마. 나중에 축구선수 돼서 보자. 안녕.
찬영이 형, 성현이 형 중앙중학교 가서도 열심히 하고 뭐더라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해. 화이팅!
찬영이 형, 성현이 형. 중앙중학교 가서도 열심히 하고 다치지 않고 잘해야 해.
짠! 형, 중학교 잘 가? 중앙중학교 잘 가?
성현이 형, 찬영이 형 졸업 축하하고 중학교 가서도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해. 응원할게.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마산 하포초등학교를 졸업한 서상길 감독님의 제자 황재호라고 합니다. 어, 일단 제 소개를 간단, 간단히 하자면 어, 일단 저는 호주로 넘어와서 지금 이렇게 미첼튼 에프씨라는 어, 호주 삼 부 리그 클럽에서 뛰고 있는 황재호라고 하고 현재 나이는 스물두 살입니다. 어, 일단 졸업생 두 명, 이제 창현이랑 성현이 두 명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 일단 졸업 진심으로 축하하고 다음에 이제 중학교를 가게 될 텐데 앞으로 축구를 하면서 많은 힘든 일도 있을 거고 슬프고 하지만 기쁜 일고 재밌는 일도 많을 건데 어, 축구를 하면서 너무 자신감 떨어지지 말고 항상 자신감 가지고 축구를 하면 무조건 좋은 선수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다음에 마, 마, 이제 건강한 음식 많이 먹고 피지컬적으로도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진짜 노력으로 안 되는 건 없기 때문에 어, 항상 노력하면서 이제 나중에 좋은 선수가 돼서 경기장에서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현이, 창현이 화이팅!
찬형아, 성현아 안녕. 형은 남경민이라는 형이야. 어, 형은 지금 스페인 이 부 리그에 있는 라요 바예카노라는 팀 이 군에서 뛰고 있고, 그리고 이제 너희와 같이 초등학교 때는 한국에서 이제 서성길 쌤한테 축구를 배웠었어. 이번에 어, 내가 육 학년 졸업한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졸업 너무 축하하고, 그리고 이제 중학교 가서도 이제 형이 스페인에, 스페인에 오게 된 것도 초등학교 때 서성길 쌤한테 축구를 잘 배워가지고 와서 잘하고 있으니까 너네도 중학교 가서 쌤한테 배운 것처럼 이제 배운 대로만 하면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이제 가서도 부상 늘 조심하고, 그리고 즐겁게 열심히 이렇게 축구를 하면 너네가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형은 생각을 해. 그래서 졸업 다시 한번 축하하고 늘 응원할게. 화이팅!
창현아, 성현아, 졸업 진심으로 축하하고 중학교 올라가서도 초심 잃지 말고 어, 무엇보다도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항상 부상 조심하고 열심히 해. 항상 응원할게. 화이팅!
안녕하세요. 부산 칠곡 호이 서성길 감독님, 스태프, 선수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일본에서 사는 스포츠 교류를 맡은 에이전트인 칸수이라고 합니다. 서 감독님하고는 한국에서 스포츠 교류를 한 지 어느새 십 년이 넘었습니다. 졸업을 앞둔 박찬현, 진성현 선수. 올해는 코로나 영향으로 교류도 못하고 힘든 한 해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좋은 감독님과 스태프와의 만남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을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재난을 견디고 부산 칠곡 호이와의 좋은 관계를 앞으로 맺기 위해 준비하겠습니다. 일본, 한국에서 하루라도 빨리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Hello，你们好，我是前鲁能泰山队李斌，也是你们徐教练的好朋友。在这儿听闻陈同学和朴同学小学就要毕业，在这儿表示热烈的祝贺。希望你们到了初中以后呢，一定要好好学习，最重要的是一定要注意安全，不要受伤。有时间的话呢，多回俱乐部看一看，要经常联系，一定要加油哦，加油！
호이 축구클럽 졸업생인 박찬영, 진성현 선수. 저는 현재 포항제철고와 유십육 대표팀 선수인 이규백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창원축구센터 서성일 감독님 밑에서 자라온 제자이고요. 저도 초등학교 시절 때는 감독님 지도의 중요성을 크게 못 느끼었는데 점점 올라가면 갈수록 정말 좋은 지도자분이셨구나라는 걸 가면 갈수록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박찬영 선수, 진성현 선수도 아마 올라가면 갈수록 그런 느낌을 아주 크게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졸업 너무 축하드리고, 제가 생각하는 축구는 정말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중학교 올라가면 갈수록 또 고등학교 가면 갈수록 더 성숙, 성숙한 생각과 자신감을 가지고 경기장과 훈련장에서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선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